금성 실제 모습 딱 1분간 공개합니다. 지금 보고 있으신 영상은 궤도에서 촬영한 금성 실제 모습입니다. 두꺼운 대기로 인해서 내부를 관측하기가 어려운데요. 레이더 영상을 기반으로 금성 표면을 조합한 게 현재 사진입니다. 금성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보고 있으신 사진은 금성 내부 실제 사진입니다. 금성은 최고 온도가 460도에 달하는 매우 뜨거운 행성입니다. 대기압은 무려 지구의 90배로 표면에 서 있으면 바닷속 900m에 있는 것과 같은 압력을 받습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인 금성도 한때는 지구처럼 푸른 행성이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20, 30억 년 전 태양이 현재보다 뜨겁지 않던 시절에 금성에도 바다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금성의 약한 자기장은 태양풍으로부터 수분을 지키지 못했고 이산화탄소만 남아 현재 뜨거운 금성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옥 같은 환경에도 금성은 지구와 중력이 거의 같아서 인류 이주의 후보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인류 기술이 발달하여 금성에 인류의 새로운 주거지가 형성되길 기대해봅니다.